일본 후쿠오카에 있는 민트 카드샵에 나와 있습니다. 상당히 작은 규모의 샵인데요. 역시 일본답게 하치무라, 야마모토 사인 사진들이 있었고요. 미국 스포츠 카드들도 많이 있었는데 그보다는 약간 이 캐릭터 카드들의 포커스가 좀 더 맞춰져 있는 모습입니다. 아무래도 종주국이다 보니까 원피스 카드나 포켓몬 카드, 에폭에서 발행한 디즈니 카드들이 있었고, 자국 스포츠 리그의 카드들은 탑스에서 일본 에디션으로 나와 있었습니다. 야구의 인기가 매우 높은 나라다 보니까 이렇게 구단별로 야구 카드 세트가 다양하게 있었고요. 원피스 카드들은 그래도 업데이트가 좀 많이 되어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뭐 시리즈가 다양하게 잘 나오기도 했고, 프로야구 카드들도 지금은 이 일본 프로야구에서 뛰는 한국 선수가 없죠? 예전에 뭐 이대호나 그 이전에 이승엽, 구대성, 오승환 이런 선수들 뛸 때가 사실 좀 재밌었는데, 이제는 한국 선수들이 없다 보니까 일본 프로야구에 대한 관심은 더 이상은 갖기가 좀 어려운 것 같고요. 또 오타니 쇼헤이도 없다 보니까 더 그런 상황이 지속된 것 같고요. 그러니까 이치로부터 오타니 쇼헤이까지 아주 많은 카드들이 발행이 됐는데 샵에서 취급하는 카드들은 아주 좀 적은 편이었고요. 이 엔비에이 카드들은 마이클 조던, 코비 브라이언트가 주를 이루잖아요. 제가 작년에 가봤었는데 그때랑 똑같습니다. 여기에 <laughs> 웬반야마만 추가됐어요. 저 유타 타부세 카드도 마치 우리나라의 하승진 카드처럼 어, 축구 카드도 있기는 있습니다만 여러분들 보시기에는 그렇게 흥미를 느낄 만한 카드는 없으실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이런 거 보면 정말 그 우리나라 카드샵과 또 이런 딜러들이 취급하는 카드들의 퀄리티가 뭐 아주 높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사인 카드 같은 경우는 전시를 하게 되면 이 빛 때문에 카드에 손상이 있을 수 있으니까 저렇게 컬러 프린트를 해서 놓는 방식이 아주 예전부터 일본 카드샵에서 행해지던 나름의 독특한 각종 서플라이들이 있는데 좀 아기자기하게 팔고 있네요. 울트라 것만 판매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박스들은 뭐 좀 라이트한 프로덕트들이 주를 이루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싱글 카드들은 사실 뭐 볼 카드들이 없어요. 거의 그냥 베이스 위주들이고 뭐 흥미를 느낄 만한 카드는 없는 수준이었습니다. 좀 큰 지점에 가면 이 싱글 카드들이 아주 좀 큰 규모로 다양하게 구비가 되어 있는데, 무언가 이 일본에서도 아직까지는 좀, 좀 마이너한 취미에 머물러 있구나. 뭐 포켓몬이나 원피스 카드 같은 경우는 제외하고요. 음, 그러한 느낌을 받게 되었던 일본의 카드샵 방문기였습니다.